자, 14번째 조합의 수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건데, 여러분들 앞에서 NPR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은 다음에 그 R개를 나열까지 한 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은 다음에 and R개를 나열해야 되니까 R factorial을 곱한 것과 같아요. 요게 이제 NPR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NCR로 NPR을 표현한 거예요. 그쵸? NPR은 n개를 뽑아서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나열까지 한 거, NCR은 n개 중에서 R개를 뽑은 거, 뽑고 and 나열. 그쵸? 그럼 NCR은 R팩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게 여기에 써져 있는 거예요. 근데 NPR 우리가 앞에서 factorial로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n factorial을 n-r factorial로 나눈 거다라고 했었죠. 얘가 이거와 같아요. 거기다가 r factorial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해주면은 NCR과 같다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기억을 하면은 좀 어렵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우리가 계산할 거냐면 예를 들어서 OC는 5 곱하기 4. 5 곱하기 4는 뭘 쓴 거냐면 NPR, P 계산하듯이 쓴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2, 여기가 2죠. 2 factorial로 나눠주면은 그게 NCR의 계산이 되는 거예요. OCE의 계산. 그러니까 OP2처럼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2팩으로 나눠주기만 하면 OCE의 계산이 된다는 거죠. 5 곱하기 4는 5개 중에서 2개를 뽑아서 나열까지 한 건데 우리는 나열까지 할 필요 없이 그냥 뽑기만 하는 거니까 2개 나열한 걸로 나눠주면은 뽑기만 하는 경우의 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래서 n개 중에서 n개를 뽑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n개 중에서 0개를 뽑는 방법은 한 가지라는 거. 이것도 정의에 의해서 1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NC0이면 NP0을 n팩 곱하기 0팩으로 나눠주는 건데 앞에서 우리가 0 factorial은 1이다 라고 배웠죠. NP0은 뭐였죠? 1이었죠. 아니, n이었죠. N. n팩. n팩이었죠. 그래서 약분해 주니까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것도 다시 써보면 NC0은 어떻게 쓸 수 있냐? NP0을 n팩 곱하기 0팩으로 나눠주는 거랑 같은데 NP0은 우리가 앞에서 n factorial과 같다는 거 배웠었고요. 0 factorial은 1이었으니까 약분해주면 1이다 이렇게 된 거죠. 됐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 3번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했었어요. 6C4나 6C2나 같았다라고 했었죠. 6명 중에서 합격할 사람 4명 뽑는 거나 6명 중에서 불합격할 사람 2명 뽑아서 집에 보내는 거랑 경우의 수는 똑같다. 그래서 4하고 2하고 더한 게 여기 있는 숫자랑 같아지면은 그때 combination 수의 개수는 조합의 수는 서로 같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n combination R과 n combination S가 서로 같아지려면 R하고 S가 같거나 또는 R하고 S를 더했을 때 뭐와 같다? N과 같았을 때, R하고 S를 더해서 N과 같았을 때, 여기서 R 넘겨주면은 요 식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4번. 4번 NCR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7C3 이라고 할게요. 그럼 6C2 더하기 6C3과 같아지는데 이게 뭐냐면 총 7명 사람들 중에서 3명을 뽑을 건데 7명 사람들 중에서 A, B, C, D, E, F, G 이렇게 7명 사람이 있어요. 그 3명을 뽑는 인원 안에는 3명을 뽑는데 여기 3명 안에는 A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A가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죠. 만약에 A가 안 들어가는 경우, 만약에 A가 들어가는 경우, 이 두 가지를 구해서 더해준다면 그러면은 모든 경우의 수가 나온다. 이런 아이디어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6C부터 볼게요. 6C는 뭐냐면 A가 포함됐을 때야. A가 포함됐다라고 생각하면 6명 중에서 몇 명만 더 뽑으면 되죠? 2명만 더 뽑으면 되죠. 그게 6C인 거고요. 6C3은 뭐냐면 A를 제외하고 나머지 6명 중에서 3명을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총 내가 7명 중에서 3명을 뽑을 건데 그 3명을 뽑아서 만든 조는 A가 들어갈 때도 있을 것이고 A가 들어가지 않을 때도 있겠죠. 이게 A가 들어갔을 경우, 얘가 A가 안 들어갔을 경우, 그 두 개를 더하면 전체 경우의 수가 나온다 이거죠. 자, 그럼 왜 A로 했냐? 아니, A로 해도 되고요. B라고 해도 되고요. 아무 상관없어요. 똑같아요, 다. 그러니까 3명을 뽑는 경우의 수 안에는 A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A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 이거. 이게 지금 전체 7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경우의 수 전체라고 생각했을 때 이 전체의 경우의 수 안에는 A가 포함돼서 3명이 뽑혀져 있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A가 제외된 상태에서 3명이 뽑혀져 있는 경우의 수도 있을 거예요. 이 둘은 겹치는 경우가 없겠죠. 당연히. 여기는 A가 있고 여기는 A가 없으니까 겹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 구한 게 이거예요. 6C2.
이 경우의 수를 구한 게 6C3인 거예요. 이 둘을 더하면 당연히 7C3이 되겠죠. 이런 아이디어인 거거든요. 알겠죠? 그래서 4번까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자, 13번 또 이런 것도 이렇게 막 바꿔서 하려고 하지 말고 요거 계산하는 방법 어떻게 했죠? NC는 NP를 2팩으로 나눈 것과 같아요. 그래서 n 곱하기 n-1을, n-1을 2팩은 2죠. 2로 나눈 거고 이게 28인 거죠. 양변에 2 곱해주면 n 곱하기 n-1이 56이 되는 건데 연달아서 곱한 두 자연수의 곱이 56 되는 거 8, 7, 56이죠. 8, 7, 56. 그래서 n의 값이 얼마다? 8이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죠. 방정식으로 푸는, 이게 곱해서 전개해서 2차 방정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요것밖에 나올 수 없다는 거. 10명의 동아리 회원 중에서 대표 3명을 뽑출하는 방법. 대표 3명이니까 10 combination 3이죠. 계산은 10 곱하기 9 곱하기 8. 10부터 내리 3개를 곱한 다음에 얘 factorial로 나눠주는 거죠. 이렇게. 요거를 계산해 주시면 답이 되겠죠.